안녕하세요. 이시우티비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백이십삼 회차 해외 축구 네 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핀란드는 최근 네이션스 리그에서 아일랜드를 상대로 일 대 이로 패배하며 아쉬운 결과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초반 선제골을 넣으며 우세한 흐름을 이어갔지만 후반 막판 연이은 실점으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핀란드는 이번 경기에서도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유지할 예정이며 주로 로드를 중심으로 한 속공 플레이를 구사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공격진의 핵심 선수들 중 하나인 케스키넨이 최근 드리블 성공률이 낮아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이 우려됩니다. 또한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포얀팔로의 득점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어 잉글랜드의 탄탄한 수비를 뚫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핀란드의 수비 라인 역시 이바노프와 호스코넨이 중심을 잡고 있지만 잉글랜드의 강력한 공격력을 상대로 얼마나 견고하게 막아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특히 잉글랜드의 빠른 측면 공격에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바노프와 호스코넨이 비교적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잉글랜드와 같은 강팀을 상대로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핀란드는 공격과 수비 양 측면에서 보완할 점이 많아 보이며 이번 경기는 상당히 도전적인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잉글랜드 역시 최근 그리스와의 네이션스 리그 삼 차전에서 일 대 이로 패배하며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잉글랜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공격진에는 벨링엄과 포든이 투톱을 맡고 있지만 이들의 동선이 겹치면서 공격이 매끄럽지 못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벨링엄과 포든이 중앙에서 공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잉글랜드의 공격 흐름이 끊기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고든과 사카가 측면에서 U자 형태의 빌드업을 통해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크지만 상대의 수비를 효율적으로 공략하지 못할 경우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잉글랜드의 수비 라인은 코릴과 스톤스가 주축을 이루며 안정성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호흡이 아직 완벽하지 않아 최근 몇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자주 노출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게이가 추가로 출전해 수비에 가세할 가능성이 높은데 핀란드의 역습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을지 여부가 관건입니다. 게이의 출전이 수비 안정성을 보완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지만 핀란드의 빠른 전환 플레이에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잉글랜드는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 흐름을 장악하려 할 것이지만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못하고 득점 기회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핀란드는 수비적인 조직력을 강화하면서 역습 기회를 노릴 것이지만 공격진의 부진과 수비의 불안정으로 인해 잉글랜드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잉글랜드가 경기 내내 우세한 모습을 보이겠지만 공격 자원의 부재와 공격 전개에서의 어려움으로 인해 대량 득점을 기록하는 것은 힘들어 보입니다. 따라서 잉글랜드가 승리할 가능성은 높지만 득점이 많지 않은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스트리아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강한 압박과 지공을 통해 상대를 제압하는 전술을 주로 사용합니다. 최근 카자흐스탄과의 네이션스 리그 삼 차전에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며 자신들의 체급 차이를 확실하게 증명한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오스트리아는 바움가르트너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할 예정이며 그의 창의적 플레이와 함께 자비처의 유연한 스위칭이 공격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자비처는 공수 전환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공격적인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자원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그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슈미트가 측면에서 크로스를 공급하며 아다무가 이를 받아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의 콤비네이션은 오스트리아의 주요 공격 루트가 될 것입니다. 수비에서는 트라우너와 라인하르트가 짝을 이뤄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는 수비에서 안정감을 제공하며 전반적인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핵심 수비수인 알라바의 부재는 여전히 아쉬운 부분으로 남습니다. 알라바의 결장으로 인해 수비에서의 리더십과 공수 전환에서의 기여도가 약해질 수 있지만 팀 전체적으로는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노르웨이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며 공격적인 전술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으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슬로베니아와의 네이션스 리그 삼 차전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자신들의 공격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특히 누사와 홀란드의 조합은 노르웨이 공격의 핵심입니다. 누사의 빠른 돌파와 홀란드의 골 결정력은 상대 수비에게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다만 리에르손이 오른쪽 수비로 출전하면서 창의적인 공격 전개가 다소 떨어질 수 있지만 여전히 강력한 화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비에서는 오스티가드와 한체 올센이 중심을 잡고 있어 노르웨이의 수비 안정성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는 공중볼 장악 능력과 위치 선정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상대의 공격을 잘 차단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데고르와 밥의 부재는 노르웨이의 중원 창의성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외데고르가 제공하는 패스 능력과 밥의 날카로운 침투가 이번 경기에서 결장함에 따라 공격 전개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공격적인 전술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며 전반적으로 많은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오스트리아는 조직적인 공격과 정교한 패스 플레이로 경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보이며 노르웨이는 홀란드를 중심으로 강력한 공격력을 앞세울 것입니다. 그러나 오스트리아는 공격 전개에서의 세밀함과 전술적인 완성도가 더 뛰어나기 때문에 결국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노르웨이는 창의적인 자원들의 부재로 인해 다소 답답한 경기를 펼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오스트리아가 경기를 주도하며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그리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역습을 통해 상대를 압박하는 전술을 주로 사용합니다. 최근 잉글랜드와의 네이션스 리그 삼 차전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그리스는 마수라스와 촐리스를 양 측면에 배치해 공격을 주도할 계획이며 중원에서는 바카세타스가 경기 조율을 맡아 아일랜드의 수비를 흔들 것으로 보입니다. 바카세타스는 정확한 패스와 경기 조율 능력을 통해 그리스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지휘할 것입니다. 수비에서는 마프로파노스와 쿨리에라키스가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들의 견고한 수비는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중원에서는 쿠벨리스와 시오피스가 수비를 보조하며 팀의 밸런스를 유지하고 상대의 역습을 차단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반면 아일랜드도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공격적인 전개를 통해 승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최근 핀란드와의 네이션스 리그 삼 차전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분위기를 반전시킨 아일랜드는 오구베네와 나이트가 측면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공격을 이끌 예정입니다. 이들은 빠른 돌파와 크로스를 통해 상대 수비의 빈틈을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자즈가 전방으로의 패스를 통해 공격 기회를 창출할 계획이며 중원과 최전방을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스케일스, 콜린스, 오셰이가 수비 라인을 구성하며 안정적인 방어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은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으며 브래디는 수비적으로도 팀에 기여하면서도 공격 시 과감하게 전진해 공격 가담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경기는 그리스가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스는 날카로운 역습과 중원의 조직적인 움직임을 통해 아일랜드의 수비를 공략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일랜드도 변형된 백 쓰리 수비 전술을 활용해 그리스의 공격을 억제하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일랜드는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상대의 공세를 견디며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양팀 모두 공격적인 의도를 가지고 경기에 임하겠지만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스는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데 다소 고전할 수 있으며 아일랜드도 효율적인 공격 전개를 보여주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치열한 공방전 속에서 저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고 결과적으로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밴쿠버는 주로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지공을 통해 차분하게 공격을 풀어나가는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최근 미네소타와의 홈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배하며 상대의 밀집된 수비를 공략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밴쿠버는 암스트롱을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할 예정이지만 주포인 굴드가 대표팀 차출로 결장하게 되어 전력에 상당한 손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굴드는 팀의 핵심 득점원 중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의 부재로 인해 밴쿠버의 공격력은 한층 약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화이트 역시 개인 기술과 역량에 의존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공격 전개가 자연스럽지 못하고 단조롭게 진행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밴쿠버는 상대 수비의 빈틈을 찾아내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밴쿠버의 수비 라인은 우트비크와 베레리노비치가 핵심을 이루고 있으며 이들은 수비 전환에서의 기동력이 상대적으로 느린 편입니다. 특히 배후 공간이 노출될 경우 빠른 역습을 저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로스앤젤레스의 빠르고 날카로운 공격진을 상대로 상당한 부담이 될 것입니다.
밴쿠버가 수비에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경기 내내 상대의 공격에 시달리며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로스앤젤레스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빠른 역습을 주 전략으로 삼고 경기를 운영합니다. 최근 캔자스시티와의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며 강력한 화력을 자랑했습니다. 이들은 이번 경기에서도 지루를 중심으로 한 연계 플레이를 통해 부앙가와 보구즈의 날카로운 침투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로스앤젤레스는 공격 시 빠른 전환과 날카로운 움직임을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의 빈틈을 공략할 것입니다. 특히 부앙가와 보구즈의 침투는 밴쿠버의 느린 수비진에게 큰 위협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비에서는 무리오와 샤노의 부재가 아쉽지만 팔렌시아, 세구라, 롱이 그들의 자리를 대체하며 안정적인 수비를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수비적인 불안 요소가 크지 않으며 밴쿠버의 약해진 공격력을 감안했을 때 대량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이들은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며 밴쿠버의 공격 시도에 효율적으로 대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경기는 로스앤젤레스가 유리한 상황으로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밴쿠버가 홈에서 경기를 주도하려 하겠지만 주축 공격수의 결장과 공격력 저하로 인해 로스앤젤레스의 강력한 역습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이번 경기에서 압도적인 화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지배하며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 전개에서 더 날카로운 모습을 보일 것이기 때문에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